어떤 신약학자가 로마서 팔 장을 이렇게 문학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흐르던 여러 갈래의 강물이 로마서 팔 장에서 하나의 생명수 강을 이루어 하나님의 어린 양 보좌 앞에 깔린 수정처럼 맑게 흐르고 있다. 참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또 어떤 분은 말하기를 성경이 다 불에 타서 없어진다 해도 로마서 팔 장만 있으면 구원받을 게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 전체가 또 천백팔십구 장 삼만 천백이 절 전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진리와 생명의 말씀입니다. 어느 말씀이 더 좋고 어느 말씀이 덜 좋다는 식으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로마서 팔 장을 놓고 이렇게 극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팔 장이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로마서 팔 장은 성경 중에 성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때로 믿음이 약해질 때 읽기도 하고 외우기도 하고 묵상하고 은혜 받습니다. 목사가 믿음이 약해지느냐 그러냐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때마다 베푸시는 은혜가 너무나 큽니다. 우리는 곤고한 인생길을 힘겹게 걸어가는 나그네 같은 인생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십니다. 갖가지 인생고로 인해서 어두운 그림자가 때로는 시시때때로 우리를 엄습해 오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로마서 팔 장에 있는 이 말씀, 담겨져 있는 깊이 있는 말씀이 우리가 갖게 되는 갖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전천후적인 대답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스러울 때, 마음의 정욕이 발동할 때, 성령의 은혜가 의심날 때, 기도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 고통에 빠지고 소망이 흐려질 때, 그 밖에 수많은 그런 어려울 때, 어떤 경우를 막론하고 이 말씀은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다 많이 읽으셔야 되지만 특별히 로마서 팔 장을 많이 읽으시기 바라고요. 묵상하시기 바라고 가능하면 로마서 팔 장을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또 사랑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의 시작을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상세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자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또 오 장 일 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이 말씀이 핵심입니다. 복음의 핵심입니다. 주님 앞으로 나오는 자는 이미 죄의 종이 아니라 얽매였던 율법에서 벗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살아가지만 가끔씩은 오호라 하면서 탄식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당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탄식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우리의 영혼을 흔들어 놓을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을 바울 사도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모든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 그러므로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갈 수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이 바로 그러므로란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그러므로란 말 때문에 팔 장 안에 흐르고 있는 은혜의 강 속으로 뛰어들, 뛰어들 수 있는 것이고요. 이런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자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으로 고소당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고소할 자도 없고 하나님 역시 저와 여러분들을 죄인으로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죄함을 당하지 않는 실제적인 이유가 무엇일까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믿는 삼위 하나님 중에 삼위의 하나님 성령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 로마서 팔 장을 보게 되니까요, 성령이란 말을 그 짧은 말씀 중에 스무 번 이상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로마서 팔 장을 가리켜서 성령의 장이다 이렇게 이름 붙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분명히 믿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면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외 없이 성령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판정하는 조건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그 삶을 주장하시는가 아니냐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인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 텐데요. 구 절 말씀 합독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첫 번째 특징은요, 육신에 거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저 여러분들은 옛사람이 아닙니다. 죄에 끌려다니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성령 안에 거하는 사람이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요, 십일 절 말씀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좀 어려운 말씀이죠. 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곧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죽음 가운데에서 살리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을 모시고 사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성령께서 무엇을 하시기에 우리가 정죄를 당하지 않을까? 두 가지로 대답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성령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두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요구를 이루도록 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율법이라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건 정말 지키기 어려운 것이고 우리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율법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하신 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도록 요구하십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육신의 부패성과 연약함 때문에 아무리 율법대로 거룩한 삶을 살려고 해도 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를 지키면 둘을 범하고 둘을 지키면 열을 범하는 것이 우리의 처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 아, 이 자들은 도저히 가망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주시는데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삼 절 말씀입니다. 또 삼 절 말씀 읽어볼 텐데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결국에는 화목제물로 삼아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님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놓으신 일을 우리의 것이 되게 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 두 가지 또 좀 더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킴으로 정죄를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보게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새로운 신분을 가진 우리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우리가 그와 함께 죽었으므로 이제 우리는 죄의 세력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팔 장에서 새삼스럽게 성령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시킨다고 말씀하시는가? 그럼 성경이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닌가? 결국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요, 앞에 말씀은 그 근거가 되는 것이고요, 뒤에 말씀은 그 말씀의 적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좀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죄를 짓고 감옥에 갇혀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감옥에 갇혀 있는 죄자를 석방할 수 있는 권한은 누구에 있는가 하면 판사에게 있습니다. 이건 어떤 힘으로도 안 됩니다. 물론 특별 사면 뭐 이런 거 하고 그러지만 대통령도 총리도 장관도 아닙니다. 판사가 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판사가 판결을 내려서 아무개라는 죄수는 석방해야 된다 재판을 해서 문서에 서, 어, 서명을 합니다. 그러면 그 판결문을 가지고 교도소, 교도소 소장에게 가져가면 그 소장이 옥문을 열고 석방을 해줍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내놓으신 석방 판결서와 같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석방 판결문을 가지고 죄와 사망의 옥문을 열고 저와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이미 이천 년 전에 되어진 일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실제로 적용하신 것입니다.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틀림없는 사실이고 우리는 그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은 또다시 죄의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설사 죄라는 놈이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어리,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우리를 접근할 수는 있습니다. 찾아와서 자꾸 옆구리 찌르고 자꾸 우리를 끌어당기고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코 저와 여러분들을 노예로 삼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저의 이야기를 얘기하는 거 좀 쑥스럽지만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개인사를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제가 어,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딱 한 번 주먹질을 한번 주먹을 쓰면서 싸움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 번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주먹질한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일방적으로 얻어맞았습니다. 어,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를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인데요. 여학생들은 안 그렇다고 그래요. 남자들은 모이면 그, 그 주먹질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서열을 정하잖아요. 그런 경우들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뭘 봐서 싸움 잘할 것 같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어, 왕모범생 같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제가 충청도 홍성이라는 곳에서 이제 국민학교는 면소재에 있는 데 다녔고 중학교, 고등학교는 홍성읍에 있는 교회를 다니고 그랬었는데요. 근데 그 여러분 보세요. 그 읍에 사는 사람들이 저같이 시골 출신들을 은근히 깔보잖아요. 그죠? 촌놈 그러면서 이제 은근히, 은근히 깔보고 그랬었는데요. 근데 홍성읍에 살고 있던 이 좀 주먹을 좀 쓰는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아, 좀 저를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자기 아래로 두고 싶어가지고 싸움을 걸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저도 남잔데 그냥 무조건 무릎 꿇고 그럴 수 없잖아요. 둘이 싸우게 되는데요. 한 번도 때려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엄청나게 얻어맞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교무실에 담임 목사님으로 막 이렇게 끌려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거기서 배반감을 느꼈던 게 뭔가 하면 저한테는 그렇게 큰 소리 치고 막 주먹을 휘두르고 이, 이 친구가 선생님 앞에 가니까 이러고 서 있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요. 제가 잘못한 것처럼 막 그렇게 아무 소리도 않고 그렇게 있더라고요. 굉장히 억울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왜 말씀드리는가 하면요, 성령님은 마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담임 선생님 같은 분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모시기 전에는 날마다 육신 때문에 죄에 두들겨 맞으면서 이리저리 끌려다녔던 그런 삶을 살았던 자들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자리를 잡으시니까 행패를 부리던 죄가 맥을 못 추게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성령을 모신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여러분의 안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죄도 그 누구도 여러분을 정죄하지 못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고 내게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함으로 우리가 정죄를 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본문 사 절 말씀 보니까 제가 읽어드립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신 목적 가운데 하나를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율법이 요구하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를 모를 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불가능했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육신적인 일에만 골몰하고 살아갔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좀 긴 말씀이지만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을 같이 천천히 봉독해 올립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니까 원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육신에 끌려다니는 사람은 생각 자체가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매사가 자기중심적이고요, 세상 지향적입니다. 항상 땅의 것만을 생각하는 버릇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으면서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아직 영적으로 은혜 받지 못한 사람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의 사람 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육신을 쫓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생각의 혁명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혁명이라고 그러니까 무슨 뭐 나라, 나라가 뒤집히는 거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요. 그 혁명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싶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칠 절, 팔 절 말씀을 반대로 읽으시면 돼요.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칠 절, 팔 절을 눈으로 읽으시고요. 제가 반대로 한번 칠 절, 팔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들, 눈으로 보시면서 귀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기 때문이라. 성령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에 일치하려는 생각만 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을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심지어는요, 잠잘 때 잠꼬대 하면서도 주여 주여 부르면서 그렇게 살아가지요. 그러면 결국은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땅 위의 생물이 공기 중에서 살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사람이 공기 중에서 호흡할 때 공기가 그를 세워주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그를 채워주십니다. 성령의 사람은 자신의 생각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의 생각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뭘 생각하고 살아가고 내가 무엇을 행하고 살아가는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생각이라는 단어요, 좀 어, 영어로 마인드 이렇게 얘기하죠. 어른들도 마인드란 말은 어느 정도 아실 텐데요. 그런데 우리는 마인드라는 말을 주로 마음으로 번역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생각은 곧 마음입니다. 생각은 마음의 흐름이고 표현입니다. 생각이 가면 마음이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그 서로 살아가시면서 선물을 주고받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선물을 받기도 하고 주로 받아서 죄송하기도 한데요. 또 가끔씩 주기도 하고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근데 여러분, 아름다운 선물이 있고 아름답지 못한 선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년에 국회의원 선거를 한다고 그런다고 그러는데요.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선거를 하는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아, 갈비 한 짝이 요새 얼마입니까? 백만 원짜리 갈비 한 짝을 상대방에 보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분명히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보내는데 그거 받아서 드시면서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안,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불편할 것 같습니다. 봉투를 하나 저한테 누가 주었는데 그 안에다가 일억짜리 수표를 넣어가지고 저한테 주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분명한 나쁜 목적을 가지고 저한테 그걸 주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기쁘겠어요? 절대로 안 기쁩니다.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름다운 선물은요, 선물을 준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는데요, 여행을 하다가 여행을 하면 일반적으로 바꾸지, 바쁘지 않습니까? 그죠? 뭐, 어, 시간 탁탁 맞춰가지고 가야 되고 그러니까 바쁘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 예를 들어 보면 제주도 가보셨죠? 제주도의 가장 남쪽에 마라도라는 조그만 섬이 있잖아요. 거기 가면 조그만 학교도 있고 우체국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서 거기 가가지고서 우체국을 가, 갔었는데 거기 이렇게 어, 마라도라든지 제주도 그 사진이 담겨져 있는 그 엽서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편지를 써가지고 보내는 경우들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한 번도 그걸 보낸 적이 없는데, 예를 들어서 어느 남편이 마라도에 갔다가 아내가 생각이 나가지고 사랑하는 아내여, 당신 없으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뭐 이런 거 좀 조금은 그런데 그런 편지를 써서 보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걸 받으면서 아내들은 일반적으로 쓸데없는 짓 한다고 그러느니 돈이나 보내주지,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지 간에 마음을 담아가지고 거기다 예쁜 엽서를 써서 보내고 그러면 그 마음이 전해지고 그러면 받는 사람이 매우 흡족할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성령을 쫓는 사람은 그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 가 있어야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명령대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항상 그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최고 최선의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욕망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뜻이 바로 자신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예배드리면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사람, 곧 성령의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만 아름답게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허락하셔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음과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총 베푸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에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저에게 허락하셨는데 말씀을 듣고 마음의 깊은 곳에 새기고 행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성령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